여원아, 우리 절교하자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소니꼬예요. 오늘은 제가 한번 사촌 동생한테
사촌 동생한테
아는 척하지 마라고 한번 말해볼 건데요.
아는 척하지 마라고 한번 말해볼 건데요.
이거 몰카거든요? 근데 지금 교회여가지고 좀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. 반응 보러 갑시다. 야, 우리 이제 아는 척하지 말자.
뭐?
아는 척하지 말자고.
후회하는 거지? 응? 절교야?
아는 척하지 말자고. 이제 나 만나면 인사하지도 말고 아는 척하지도 마.
그러니.
웃지 마, 웃지 마, 웃지 마, 웃지 마.
몰카야?
아니야.
근데 핸드폰은 왜? 난 절교? 절교는 왜 하는데? 하지 마. 아니, 그거 장난 아니야?
몰카 아니라고. 이제 아는 척하지 마.
아니, 뭐라는 거야? 왜 그래? 얘 교회야.
알아. 교회인 거. 다른 곳에서 못 만나니까 교회에서 한 거 아니야.
근데 원래는 이제 여기 아니, 원래는 이제 교회 다녔다가 왜 다시 여기로 온 건데? 그럼 다시 다니던가.
할머니가 오니까 나도 따라온 거지.
제가 왜 아니. 그러는 건데.
<laughs> 몰카니까 그렇지. 여원아, 우리 절교하자.